정유진의 그림 묵상. 학업 성적은 좋은데 집안이 어려워 대학 진학의 꿈을 접은 한 학생을 보고 한 독지가가 찾아와 당신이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면 학비를 지원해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학생은 그 말에 힘을 얻어 열심히 공부했고 드디어 원하던 대학에 합격이 됐고 그리고 독지가로부터 학자금도 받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웬걸 독지가가 준 돈은 학비의 절반밖에 안 됐고 그러자 학생은 독지가가 학비를 전액 지원해 줄 것처럼 다가와서 결국 절반만 지원했다며 그를 사기죄로 고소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. 여러분은 이 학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 어쩌면 그 학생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요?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았는데 내 성에 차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는 바로 나와 여러분의 얘기는 아닐런지요? 정유진의 그림 묵상이었습니다.